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재산세 특징을 구분하는 거예요. 그래서 취득세, 등록면허세, 재산세 특징들을 하나씩 하나씩 제가 유튜브로 이렇게 특징 구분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런 특징을 구분을 잘 해보시면 문제 풀 때 아주 수월해요. 객관식 문제 풀 때 이런 걸 알아놓으시면 도움이 엄청 되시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특징을 잡으러 가보죠. 잡아줘. 어, 특징 잡으러 갈랬더니 안 잡힐래요? 자, 가보죠. 오, 그, 냈어요. 자, 재산세라는 게, 어? 앞에서 우리 계속 앞쪽에서 계속 연습했던 거 똑같은 거 막 나오죠. 그럼 재산세는 국세는 아니에요. 지방세예요. 재산세는요, 인세예요. 재산세는요, 물세예요. 어, 뭔 소리요? 둘 다다고? 네, 둘 다예요. 토지는 인세이고 토지를 제외한 나머지는 물세입니다. 그러면 요, 인세니까 합산과세로 가고 물세니까 개별과세로 가네요. 그래서 토지는 합산과세로 가고 토지를 제외한 나머지는 개별과세로 가겠습니다. 이런 거예요. 또 재산세는 상황에 따라서 비례세율이 나올 수도 있고 초과 누진세율이 나올 수 있는데, 재산세에서 초과 누진세율이 나오는 것은 토지하고 주택이 초과 누진세율로 나옵니다. 그 중에 토지는 종합합산 토지와 별도 합산 토지가 초과 누진세율이고 모든 주택이 초과 누진세율입니다. 그래서 토지는 종합합산, 별도합산, 분리과세 세 개로 구분이 되는데 그 중에서 종합합산과 별도합산만 초과 누진세율이고 분리과세 토지는 비례세율로 가겠습니다. 또 주택은 모든 주택이 초과 누진세율이고 건축물은 모든 건축물이 비례세율로 되어 있습니다. 예, 재산세는 유통과세는 아니에요. 보유과세에 속합니다. 재산세는 신고 납부는 안 되고 보통 징수 방식입니다. 재산세는 물납은 가능해요. 재산세 물납이 돼요. 분할 납부는요? 근데 분할 납부도 돼요. 재산세 면세점이라는 거 있나요? 아, 면세점은 없어요. 면세점은 취득세만 나오는 거예요. 소액징수 면제는 재산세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이런 특징을, 기본적인 특징을 용어를 설명해 놓으면 나중에 문제 풀 때 그 문제 지문을 여기다 살만 살짝만 붙이면 문제를 쑥 풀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제 풀기 위해서 사전에 특징들을 연습해 보셔야 돼요. 자, 특징을 한 번으로 될까요? 안 되겠죠. 한 번 더. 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해보죠. 재산세는 국세는 아니에요. 지방세예요. 인세와 물세 모두 해당이 되는데 재산세 과세 대상 중에 토지는 인세이고 토지를 제외한 나머지는 물세 개념에 해당합니다. 또 토지는 합산과세고 토지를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개별 과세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요.
비례세율로도 갈 수 있고 초과 누진세율로 가는데 재산세에서 초과 누진세율로 가는 것은 토지와 토지와 주택이 초과 누진세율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토지라는 것은 종합합산 토지와 별도 합산 토지가 종합합산 토지와 별도 합산 토지가 초과 누진세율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유통과세와 보유과세는 재산세는 유통과세는 아니죠. 보유과세에 해당합니다. 재산세는 신고 납부는 불가능하고 보통 징수만 가능합니다. 재산세는 천만 원을 초과했을 때 관할구역 내의 부동산으로 물납 신청이 가능하고 분할 납부는 납부할 세금이 이백오십을 초과할 때 삼 개월 동안 분할 납부할 수 있습니다. 면세점은 취득세에서는 면세점이 있지만 재산세에서는 소액 징수 면제란 제도가 있습니다. 소액 징수 면제는 그 세액이 이천 원 미만이었을 때는 징수하지 아니하는 걸 소액 징수 면제랍니다. 자, 이렇게 큰 틀을 알아놓으시면 문제 풀 때 아주 수월해요. 자, 그럼 특징 두 번을 했죠. 두 번 했으니까 이제 끝났겠죠. 아니요. 한 번만 더 해보시면 돼요. 특징은 한 번 정도 더 연습하세요. 이 특징을 딱 세 번만 연습하시면 분명히 가닥 잡혀요. 재산세는 국세는 아니죠. 재산세는 지방세입니다. 재산세는 인세와 물세. 인세는 토지에 대해서는 인세, 토지를 제외한 나머지는 물세. 재산세는 합산과세, 개별과세. 여기서 합산과세는 토지는 합산과세, 토지를 제외한 나머지는 개별과세에 속하겠습니다. 또 재산세는 비례세율도 나올 수 있고 초과 누진세율도 나오는데 여기서 초과 누진세율이라는 것은 토지, 토지는 자, 토지, 토지는 종합합산 토지와 별도 합산 토지가 종합합산 토지와 별도 합산 토지가 초과 누진세율이고 또 모든 주택이 초과 누진세율로 되어 있습니다. 또 재산세라는 것은 유통과세는 적용되지 않고 보유과세에 해당합니다. 재산세는 신고 납부는 안 되지만 보통징수 방식입니다. 재산세는 납부할 세금이 천만 원을 초과하면 관할 내의 부동산에 대해서 물납을 신청할 수 있고 납부할 세금이 이백오십을 초과하면 삼 개월 이내 기간 동안 분할할 수 있겠네요. 면세점은 취득세에서나 면세점이 나오지 재산세에서는 소액, 징수, 면제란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요. 자, 이제 특징 끝났어요. 재산세 특징을 이렇게 잡을 때 제일 중요한 게, 자, 제일 중요한 거 이 부분이에요. 그럼 재산세에서는 인세와 물세를 구분하고 합산과세와 개별과세를 구분해서 비례세율과 초과 누진세율로 연결되는 것, 이걸 이 개념을 잡으셔야 돼요. 요걸 딱 잡아버리면 재산세는 흔들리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아요. 자, 흔들리지 않으면 이제 여기서 끝내야죠. 자, 더 이상 갈 것 없죠. 자, 이제 오늘은 내일은 어떻게든지 되겠지라는 라고 생각한다면 이미 늦은 거예요. 내일은 되겠지. 오늘은 안 되고 내일은 되겠지. 그러면 안 돼요.
내일은 없어요. 오늘 해결하세요. 그래서 현명한 사람은 이미 어제 다 끝낸 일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도 오늘 할 게 있으면 이미 미리서 맞춰 놓으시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정 안 되면 앞서가시라는 거. 조금이라도 다른 분보다 한 발짝만 앞서가시고 한 번만 더 앞에서 연습해 놓으시면 이미 나는 다 돼 있어. 내일, 내일 가서 하겠지. 안 돼. 내일은 또 내일 할 일이 또 있어요. 그래서 오늘 안 해. 오늘 못하면 이미 어제 해놨어야 돼요. 그래서 이미 내가 하고자 하는 걸 다 정리를 끝내놔야만 되는 거지. 내일 어떻게든지 되겠지. 이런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 그래서 오늘 할 일은 오늘 반드시 해주시기 바라네요. 그래서 오늘은 제 이 강의를 들으면서 재산세 특징 완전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라네요. 자, 만들 걸로 믿고 저는 뿅 사라집니다. 뿅 사라졌어요. <laughs> 안녕.